김진호 순경입니다. 경계 근무 중 거수자 발견! 화재가 난 연두고등학교 강당으로 도주 중입니다. 이경장님과 거수자 확인해보겠습니다.
화이트데이 투 거짓말하는 꽃.
이천일 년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의 게이머들을 즐겁게 만들어 주었던 국산 게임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한국의 어린 아이들에게 수위 아저씨 공포를 심어주었던 바로 그 게임, 화이트데이, 학교라는 이름의 미궁입니다. 사실 이 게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한 게임이에요. 그 당시에 유명했던 공포 게임들은 뭐 바이오하자드 시리즈, 즉 괴물을 죽일 수 있는 게임들이죠. 그러니까 공포 게임이긴 하지만 강력한 무기로 무장을 한 채 적과 싸우고 괴물이나 이런 애들을 죽일 수 있는 류의, 그러니까 공포 액션 게임이 주류였던 시기입니다. 하지만 화이트데이는 학교에 빙의된 수위 아저씨가 돌아다니고 플레이어는 이 수위 아저씨에게서 도망만 다녀야 하는 공포 게임으로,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상당히 낯선 방식의 공포 게임이었고 이는 유저들에게 그대로 강력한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사실 이렇게 적에게 대항하지 못하고 도망만 다녀야 하는 공포 게임들은 현재는 많이 있죠. 특히나 유명한 게임으로는 이제 뭐 아웃라스트 시리즈 같은 이런 애들이 존재하는데, 무려 화이트데이보다 십이 년이나 지난 뒤인 이천십삼 년에 출시를 한 게임이에요. 거기다가 나름 시스템도 유사합니다. 화이트데이는 학교에서 수위 아저씨를 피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비밀을 밝히는 구조고, 아웃라스트는 병동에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괴물을 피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비밀을 밝히는 구조입니다. 그야말로 화이트데이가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시대를 앞서갔던 국산 호러 명작이었음은 분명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팬층이 매우 두터운 게임이고요. 아마 국산 패키지 게임 중에서 가장 팬이 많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오히려 창세기전 이런 시리즈보다도 더 유명하거든요. 훨씬 팬들이 제일 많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팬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후속작을 요청하거나 리메이크를 요청하는 일도 많았는데요. 이천구 년에는 무려 투디로 리메이크를 해서 모바일 출시를 했었고, 이천십오 년에는 그야말로 각 잡고 제대로 리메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로 출시한 뒤 흥행에 성공하기도 했다.
아마도 그 당시 저작권 인식이 미비했던 시절에 피씨판 복돌 문제로 인해서 큰 피해를 입었던 게임이기 때문에 모바일을 주력으로 해서 리메이크 출시를 했습니다. 문제는 이 년 뒤인데요. 그 전까지는 모바일만 출시하다가 어, 이 정도면은 다시 피씨로 우리가 진출을 해봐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지 이천십칠 년 스팀과 콘솔로도 출시를 합니다. 화려한 컴백, 왕의 귀환이 될 줄로만 알았으나 결과는 부족한 퀄리티, 퇴화한 연출, 버그에 더해서 모바일판을 피씨에 그대로 포팅해버렸다. 거기에 개발사의 무책임한 태도 논란, 활용 점정으로 스팀 평가 조작 논란까지 터지면서 유저들에게 그저 실망만 남긴 컴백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아이지씨의 개발 비화를 보면은 왜 이렇게 엉터리로 출시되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애초에 이천십오 년 모바일 버전을 이천십칠 년에 피씨에 그대로 이식해서 출시할 생각이었던 걸로, 그러니까 계획 자체가 그랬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총 개발 기간은 일 년 구 개월로 잡혀 있었지만 그동안 화이트데이 투 스완송의 개발만 중점적으로 하고 실질적인 이천십칠 년 화이트데이 피씨 버전은 개발 일정이 한 달로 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일정이죠. 그냥 한 달 동안 모바일 버전을 우리가 피씨로 대충 어? 포팅하자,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한 달이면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했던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엉망인 퀄리티로 등장을 하게 되었고, 어쨌든 이렇게 컴백은 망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화이트데이 투 스완송은 이번에 공개된 게임과는 다른 게임입니다. 이걸 설명드릴게요. 화이트데이 투 스완송은 개발 중지가 된 게임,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출시할 계획이 없는 게임이고요. 피씨 이식도 엉터리로 하면서까지 열심히 개발을 하던 게임이었는데 내부 사정으로 개발이 중지가 되었고 이천이십이 년 올해 하반기 출시 예정으로 트레일러가 공개된 화이트데이는 화이트데이 투 거짓말하는 꽃 이라는 게임으로 그동안의 모든 화이트데이 시리즈는 손놀이 개발사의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번 화이트데이 투는 루트앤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게임인데요. 이 루트앤 스튜디오가 뭐냐? 손놀이 회사 내부의 개발자들이 따로 스튜디오를 나와서 차렸습니다. 그러면서 화이트데이 아이피를 구매해서 오면서 본인들이 개발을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손놀이는 사실상 이제 모바일 게임 개발사로 바뀌게 된 거고, 내부에서 피씨 게임이나 콘솔 게임을 개발하고 싶은 인원들이 나와서 루트앤 스튜디오를 차리고 화이트데이 아이피를 구매한 뒤 화이트데이 투 거짓말하는 꽃의 출시를 앞두고 있다. 그렇게 현재 티저 영상까지 공개를 한 겁니다. 여기까지 화이트데이의 이력을 우리가 좀 살펴봤는데 국산 게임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작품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모로 좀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번에 공개된 티저 영상을 한번 같이 보시죠. 영상을 보시면은 한 순경이 무전을 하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수상한 일이 연두고등학교에 일어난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체적인 티저 영상의 퀄리티가 애매하다. <laughs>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퀄리티가 높은 편이 아니다. 아니, 낮다. 그래, 진짜 솔직하게 낮다. 퀄리티가 낮은 편이다. 그러니까 뭐 이천이십이 년의 게임이라기에는 인디 게임임을 감안하더라도 그래픽의 퀄리티도 좋은 편이 아니고, 예, 저는 뭐 이제 그래픽 가지고 사실 많이 까진 않아요. 근데 이제 <laughs> 제가 낮다고, 제가 퀄리티가 낮다고 얘기하는 거는 그냥 장난 반으로 이제 더빙까지 되어 있는 티저 영상이거든요. 이게 초반에 이제 순경님이 거수자가 발생해서 뭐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는데, 이 순경님 성우분을 회사 내부의 인원 중 한 분이 그냥 녹음을 하신 것 같은 느낌? 예, 돈 주고 성우분을 고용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랬다가 진짜 돈 주고 고용한 거면 굉장히 제가 미안해지는 거라 조심스럽긴 한데, 하여튼 개발자님 중 한 분이 그냥 녹음한 느낌이 들고 뭔가 불안해 보이는 퀄리티가 존재합니다. 영상 내에 계속해서. 예, 그래서 그건 이제 둘째 치고 나온 영상을 보고 우리가 어떤 게임이 될지 유추를 해보자면은, 이번 작의 메인 빌런은 영상 초반에 나왔던 김진호 순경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김진호 순경님이 거수자를 발견해서 뭐 화재가 난 연두고등학교로 향하겠다 이런 무전을 남기는데, 막상 영상 마지막에 보면요, 한 남자가 짧은 몽둥이 같은 걸 들고 서 있어요. 저는 이게 수위 아저씨인 줄 알았습니다, 이분이. 근데 경찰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뭐 김진호 순경이 전작의 수위 아저씨 역할을 이어받아서 빌런으로 나오던지, 아니면 뭐 경찰 동료가 뭐 이렇게 빌런으로 나온 걸 수도 있고요. 하여간 경찰이 화이트데이 일 편에 이어서 수위 아저씨 역할로 등장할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수위 아저씨가 주는 공포도 사실은 학교를 잘 지켜주시고 학생들을 지켜주셔야 되는 이 수위 아저씨가 우리 학생들을 좁힌다는 그런 공포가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지켜줘야 되는 사람이 나를 좁혀러 뛰어온다는 이 반전 공포, 이게 매력이었는데 경찰도 이러한 반전 매력을 줄 수가 있다. 뭐 여러모로 저는 나오면은 꼭 플레이는 해볼 거니까, 예, 재밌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트데이 투 거짓말하는 꽃은요, 올해 하반기 이천이십이 년 말 출시할 예정입니다. 기대를 해보자고요.